Up, every drop I drink up. You're my soda pop, my little soda pop.
안녕하세요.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동남아 여행지 태국 치앙마이예요. 그리고 오늘 저는 한국으로 출국을 하는데요. 출국하기 전 치앙마이 국제공항 라운지를 이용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덕분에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이 훨씬 쾌적하고 편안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공항 라운지를 더 스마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도와준 더라운지 앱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더라운지 앱은 공항 라운지를 더욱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행 필수 앱이에요. 앱에 제휴카드를 등록하면 일부 공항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완전 짱짱짱! 더라운지 앱의 특징으로는 라운지 무료 이용 가능 제휴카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PP카드 없이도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. 또한 회원가로 라운지 이용권을 구매하거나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. 부모님 여행 선물, 친구의 신혼여행 선물로도 정말 실용적이에요. 그리고 전세계 1300여 개 공항 라운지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을 준비하면서 어떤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지도 미리 확인이 가능해요. 더라운지 앱에서 각 라운지의 위치, 운영시간, 제공 서비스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국내 라운지 이용권은 카카오 선물하기로 더욱 편리하게 선물도 가능해요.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제가 이번에 더라운지 앱을 통해서 이용한 치앙마이 국제공항 라운지는 코랄 라운지입니다. 코랄 라운지는 국제선 출국장 2층 여권 심사 후 바로 오른편에 위치해 있어요. 이곳은 출국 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딱 좋은 고급 공항 라운지입니다. 코랄 라운지는 매일 오전 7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운영되어 아침 일찍 출국하는 사람들부터 밤 비행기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라운지 내부는 아늑하고 조용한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분주한 공항의 소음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완전 대박! 코랄 라운지의 식사와 음료 부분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따뜻한 식사 메뉴와 차가운 간식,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특히 태국식 요리와 서양식 메뉴가 함께 제공되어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골라먹는 재미가 매우 쏠쏠하더라고요. 또한 주류를 포함한 음료도 제공되기 때문에 비행 전 간단한 맥주와 와인 한 잔으로 긴장을 푸는 것도 가능합니다. 신문과 잡지, 다양한 음료바도 있어 대기 시간이 지루하지 않게 느껴졌어요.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! 치앙마이 국제공항 코랄 라운지는 최대 3시간까지 머물 수 있으며 짧지 않은 대기시간 동안 쾌적한 공간에서 휴식, 식사, 업무까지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특히 태국 현지의 따뜻한 서비스와 함께 여행을 마무리하거나 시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은 라운지로 평가받고 있어요.
더라운지 앱을 통해 치앙마이 국제공항에서 비행기 탑승 전까지 여유롭고 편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장시간의 대기 시간이 지루할 틈 없이 공항 라운지에서 맛있는 식사와 아늑한 휴식을 즐겨서 매우 행복했어요. 여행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더라운지 앱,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 지금까지 코랄 라운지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.